자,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는 음성 강곡면으로 출장을 왔습니다. 제가 찾아가는 마을이 그렇게 행복하고 부유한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이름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부유하고 행복하답니다. 자, 이병철 원당 일 위로 출장가요! 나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더니만 진짜 많은가 보네. 안에 그냥 시끌벅적한 소리가 나네. 이야, 엄청 많네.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야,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뭔, 이게 뭔 일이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잠깐만. 이장님, 이장님 어디 계세요? 여기 마을에 뭔 일 있어요? 아니면 이병철 출장가요 나온다고 이렇게 환대를 해주시는 거예요?
한 달에 두 번씩 이렇게 모여서 열심히들 잘 놀아요.
아, 그래요?
네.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이 정도 모이려면은 저기 회비 많이 걷어야 되겠는데요?
우리 동네가 버는 돈이 좀 많다 보니까 그 돈으로 다 많이 쓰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아, 여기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부자 마을이군요.
예, 예.
박수와 함성! 와! 원당 일 위 고리 던지기 대회! 여성팀, 원당팀 화이팅!
화이팅!
자, 그리고 남성팀 일 위 팀 화이팅! 자, 각 팀의 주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장. 자, 우리 어머님, 그 고리 던지기 자신 있으십니까?
아이, 내가 안정환이요. 아유, 잘 던져.
자,
자신 있어.
안정환은 축구 선수인데요?
안정환이 닮았으니까 이것도 잘 던지지.
아, 그렇죠. 무조건 던지고 찼다면 슛 골인이다 이거죠.
골인!
아, 알겠습니다. 자, 자신 있습니까?
네.
어.
자신 있... 어, 초등학교 때 일 등 할, 고리 던지기 일 등 할 뻔했어요.
일 등 할 뻔했습니까? 어, 어쨌든 고리를 던, 던져봤습니다. 집중하시고, 자, 안정환 던진다. 저, 저 언제 던지시나? 아이고! 안정환이라더니만 초등학교 때 고리 던지기 일 등 할 뻔했답니다. 던지세요. 에헤, 아이고야, 우리 카메라에 들어간대. 이거 영 점 오 점, 영 점 오.
잘 던져, 화이팅!
야, 들어갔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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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야, 들어갔다! 자, 과연 넣을 수 있느냐? 여성팀 승리! 자, 그래서 우리 여성팀, 우리 주장님께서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원당 일 위 노래자랑에서 알고 봤더니 대상을 탈 뻔한 어머님이셨습니다.
아싸! 우!
자, 저 하늘의 별을 찾아 오늘 아주 흥겨운 분위기를 만드신답니다.
감사합니다. 우!
아이고!
우! 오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어이!
하!
갈 곳 없는 나그네 해에 또 하루가 가는구나.
아싸!
아싸!
자, 하, 하!
하늘을 이불 삼아 밤이슬을 베개 삼아
하! 자, 자, 자!
지친 마음을 달래면서 잠이 드는 집시 인생. 아침에 해가 뜰 때까지 꿈속에서 님을 찾는다. 우!
자, 원당, 원당리 댄스!
화이팅!
예! 차렷! 인사!
아유, 고맙습니다.
예. 우리 원당이 훈련 좀 사해주세요. 오! 우리 마을.
진짜 행복해지겠다. 와, 좋아, 좋아.
보러 가실까요? 그 우리 동네 그 자랑거리 좀 보러 가자고요.
아, 오자마자 어딜 가요? 이야. 아니, 여기 밖에는 한겨울인데 여기는 완전 봄이네요.
여름이죠, 여름.
여름? 아, 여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삼십 도예요.
아, 삼십 도예요?
예.
아, 이게 다 뭐예요, 근데?
아, 이게 스킨랍소스라는 식물, 정화식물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다 그거예요?
예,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렇게 넓은 데를 이게 난방을 하려면 이게 난방비가 이게 만만치 않을 텐데요.
예. 아, 요 옆에 시설에서 돼지똥하고 음식물하고 섞어서 가스가 발생돼요. 그걸 가지고 그 가스로 해서 물을 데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난방비가 들질 않습니다.
아, 전혀까지는 아니지. 뭐 조금은 들어가지 않을까요?
전혀 안 들어갑니다.
아, 전혀 안 들어갑니까?
예, 예, 예.
난방비로 경쟁력을 그냥 확 다른 데를 자, 잡아버리는군요.
예, 그렇죠. 단가에서 경쟁력이 있으니까, 예, 쪽, 우리는 백 원이라도 조금 낮출 수가, 얼마든지 낮출 수가 있어요.
아, 단가에서요? 백 원만 낮춰도 다른 데는 막 천 원, 이천 원을 낮춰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요게 이제 가정에다 두면 어떤 효능이 있는 거예요?
아, 공기 정화 기능도 있고요.
예.
요즘은 그 실내 조경용으로 많이들 사용됩니다. 기르기도 쉽고 경쟁력도 강하고 요즘 많이 없어지는 추세이다 보니까
아. 근데 아무리 맡아도 분뇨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전부 다 지하에서 작업을 해서 가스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냄새가 날래야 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럼 여기 계신 분들 다 저기 일 안 하시는 분들이세요?
아이, 다들 농사를 지세요. 다들 복숭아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세요.
아니, 이걸로 돈 벌어서 이걸로 하면 되지.
그래서 아이, 이거는 또 여자분들 취미 삼아서 하는 거고.
아.
마을에서는 저 주민들 부담이 없었습니다.
아, 공모사업. 아니, 얼마 공모사업에 도대체 공모가 되셨길래?
우리 친환경 에너지 타운에 오십이억. 아, 놀라지 마세요.
오십이억이요?
우리 마을 만들기 십억.
우리 마을만 십억?
예. 아리백 태학공열 십칠억.
예. 십칠억? 이야, 세상에. 아니, 이 마을은 그냥 뭐만 공모했다면 다 그냥 당첨이 되네요. 우리가 일 년에 얼마 정도 수익을 벌어요?
일 년에 순수익 한 이억 정도 벌고 있습니다.
<gasps> 이억! 여러분, 원당리에서 산다 하면은 일단은 다들 부자입니다. 다 보세요. 얼마나 그냥 부티가 나시오. 그냥 아유, 그냥 번쩍번쩍 빛나네. 아우, 눈부셔. 아우. 일단 다른 마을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일동 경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원당 일 위에서는 공모 사업을 그냥 휙 던지기만 해도 다 당첨이 됩니다.
우리 마을은 정말 마음만 부자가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부자입니다. 아, 정말 얼굴 표정만 봐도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행복한 표정 보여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다들 이렇게 환하게 웃는 원당 일 위. 자, 이렇게 풍족한 마을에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노래 홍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난다.
헤이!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헤이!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젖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자, 간주 나가는 동안에 어머님께 영상 편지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제가 삼 개월 전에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고 정말 마음이 불편했는데 뭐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 엄마 찾아 모시러, 모시러 가고 진지 사드리러 가면은 엄마 잘 지내는 모습 보고 너무 행복합니다. 엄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십시오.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우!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음식 다 됐대요. 빨리 오세요. 음식 다 됐대요.
아유, 윷놀이가 한창이네요. 예. 예?
아, 저기 우리 군수님도 와 계시네요?
자, 군수님께서 유출 던져갖고 도개가 나오면은 원당 일 위는 평작이고 걸륜모가 나오면 대박 나는 거예요. 군수님 유출 잡으시죠. 아, 과연 도개냐 걸륜모냐? 자, 건이다! 딜리리야 딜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군수님 던진 거 윤모다. 뭐 우리 원당 일 위 만세!
엄마 여기서 이래면 어떡하죠?
눈부신 햇살처럼 내 맘을 녹여주는 그대가 살며시 내
자, 여기서 스페셜로 스페셜로 갑자기 우리가 국제적인 방송이 됩니다. 일로 오세요. 네, 우리 아 그렇습니다. 아니, 얼마 만에 눈이 맞으셨습니까?
어, 일주일 만에요.
일주일 만에? 아, 일주일 만에 눈이 맞을 수 있는 거요?
오빠 최고.
아, 오빠 최고. 아, 진짜 신혼에 그냥 꿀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엄마 본 지 얼마나 됐어요?
이 년.
이 년. 아이고 세상에. 태국에 있는 엄마한테 어, 안부 좀 전해주세요. 인사, 인사.
แม่บ่ต้องห่วงเด้ออยู่นี่สำบายดี มีแต่คนน่ารัก เดี๋ยวได้เงินหลายๆสิเอาเงินไปให้เด้อจ้าสู้ๆ
태국에 있는 장모님에게 어, 지금 잘 살고 있다 얘기 좀 해주세요.
네, สวัสดีครับ.
끝! 그렇습니다. 사와디카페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자, 둘이 정말 예쁘게 잘 살고 있다는 거를 원당 일 리 마을 주민들 앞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좀 봐주세요. 뽀뽀. 아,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와! 여기 지금 안 계시면 없는 거예요. 에어컨 뽑습니다. 에어컨. 에어컨. 박선자 뒷벌, 뒷벌. 아! 야,
감사합니다. 엄청 좋죠.
자, 이번에는 오늘 제일 비싼 거예요. 도순 청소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영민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거 윷놀이에서 부녀회장님, 이장님 다 협조해 주셔서 잘 놀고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품까지 타셨어.
예, 이거 상도 탔어요. 그래서 더욱 더 좋아요.
자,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 원당 일 위 분들은 이렇게 복지도 좋습니다. 살기 좋은 원당 일 리 마을 분들 중에 최고 가수의 노래 사랑의 이름표를 꽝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당 일 위로 많이 이사 오세요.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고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헤이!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헤이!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원당 이 리 마을은 남녀노소 뭐 할 것 없이 다 단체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장님을 비롯해 가지고 부녀회장, 청년회장, 뭐 번영회장 전부 일심동체 돼가지고 동네 일이라면 서로 앞장서서 일을 합니다.
시골 노인분들이 많이 고령화되는 시대다 보니까 사실 우리 동네가 지금 최종적으로 목표로 삼는 거는 마을 요양원입니다. 우리 동네에서 태어나신 분들은 돌아가실 때까지 우리 동네에서 모신다. 그래서 요람에서 무덤까지가 우리 동네의 모토입니다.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자, 오늘 원당 일 리 주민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름만 행복마을이 아니라 진짜 행복마을이었습니다. 원당 일 리 주민들은 행복해요.